요 값을 구해봅시다. 코사인 3x 마이너스 30도는 2분의 1 곱하기 역수 루트 3분의 3. 루트 3, 루트 3 곱해볼게요. 이렇게 없어져서 코사인 3x 마이너스 30은 2분의 루트 3. 코사인 30도가요, 2분의 루트 3입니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다고 생각해서 3x 마이너스 32, 30, 3x가 60이 돼서 x는 20이죠. X는 20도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20 집어넣으면 30, 탄젠트 60, 사인 32분의 1, 탄젠트 60 루트 3. 그래서 답은 2분의 루트 3이 되겠습니다.